네, 안녕하세요. 카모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현실적인 인생 가이드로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의 커리어 변동이라든가 이직이라든가 사업 확장이라든가 여러모로 과변동이라든가 이런 것들 있잖아요. 내가 하고 있는 것들이 혹시나 그냥 질려서 그런 건 아닌지, 아니면 정말로 마음을 먹고서 내가 이걸 굳히기 위해서 보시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이렇게 랜덤 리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나의 참고사항으로서 내가 그래도 되는지 안 되는지, 지금은 시기가 아닌지, 혹은 뭐 자신감이 떨어져서 그런 건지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해 보셨으면 하는 차에 제가 카드 리딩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만약에 애정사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다면은 아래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카모준 공맘치 채널을 통해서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국내 여행 브이로그라든가 혹은 MBTI 컨텐츠 등에 대해서, 그리고 예능 같은 컨텐츠를 원하신다면은 또 아래에 있는 링크를 통해 가지고 카모준 마음치유 놀이터를 통해서 이제 또 영상 즐겨주시면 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네, 그러시면은 앞에 보이시는 카드 보시면서 신중하게 나의 미래를 생각하시면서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시면은 한번 찍어주세요. 번호는 랜덤입니다. 앞으로의 미래를 고민하시면서 1번 뽑아주신 치유 여러분들 리딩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자, 한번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미래, 내가 잘 선택한 것인지 어떻게 될 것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원래 상황 같은 경우라든가 여러분들이 지금 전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Conclusions are within reach라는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그 달성이라든가 목표하는 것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다 성공할 수 있는 부분이고 가능성이 있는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Full Moon Eclipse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전체 달이 이렇게 다 가려진 느낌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게 좀 막연하고 괜찮을까, 앞으로 다가갈 수 있을까, 좋아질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고민하고 생각하고 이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지금 두 번째 카드를 같이 봤을 때 뒤를 돌아보고 뒤에 하던 일이 괜찮지 않을까? 내가 일을 바꾸는 게 너무 빠른 일이 아닐까? 내가 저번에 했던 것들도 용두사미였는데 지금은 괜찮게 지금 흘러갈 수 있을까라는 그런 마음들이 가지고서 일을 바꾸시거나 일을 추진하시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걱정을 하시고 고민을 하고 계시는 그런 상황이신 것 같아요. 근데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해오던 것들은 세상에 맞춰오던 일이었고 여러분들과 맞지 않는 일이라고 되어 있어요. 진짜 여러분들이 원래 하던 일이랑 다르거나 아니면은 안전선에서 나오기 위해서 막 발버둥 치거나 그 다음에 막 잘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이라는 게 미래 일에 대해서 좀 걱정을 많이 하시는 타입들도 많으시잖아요. 누구든 많이 하실 텐데. 근데 show the world the real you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당신의 진짜 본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라고 하고, 그 다음에 커뮤니케이션을 한다든, 그 다음에 이제 나의 그런 총명한 모습이라든가 내가 이루어 놓은 그런 모습이라든가 이런 것들, 그리고 지식적인 부분에 대해서 다 잘 쌓고서 그런 것들을 잘 표출을 해놓고 상대방들한테 혹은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일깨워 준다면은 개기월식 상태에서 물병자리에 있는 full moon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그런 멋지고 성공한 모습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증명해낼 수 있는 그 시점이 나타날 것이다라는 게 카드 리딩의 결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좌절하지 마시고 쭉 나가세요. 할 수 있습니다. 가능하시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그렇게 나의 자신을 과소평가하지 마시고 앞으로 쭉 밀고 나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제너럴 리딩이지만 여러분들께서 정말 진짜로 잘 되실 수 있도록 응원드리고, 그 다음에 좋은 피드백 생기시게 된다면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 또한 많이 기뻐질 것 같습니다. 네, 디테일한 상담이라든가 심층적 리딩 같은 경우에는 아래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저한테 말씀 주시고, 네, 그러면 1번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가 바꾸거나 그 다음에 그런 선택한 일들에 대해서, 그리고 확장이라든가 이런 학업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진행을 해도 될지 아니면은 중단하고 다른 부분으로 가야 될지 조언을 한번 얻어보겠습니다. 네, 리딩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카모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뒤집어 보겠습니다. 네, 우리 첫 번째 카드를 보시면은요, Nothing will come of this situation 이라는 카드가 나와 있어요. 무언가 지금 하시는 일에 대해서 계속해서 회의감이 드셨던 분들도 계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주변의 종용으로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또한 바꿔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드신 분들도 있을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직 다들 하니까 요번에 계기를 통해서 이직하고 그 다음에 승진, 승급에 대해서도 바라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지금은 시기가 아니라고 나와 있어요. Expect powerful change라는 게 우연하게도 역방향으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a time to give rather than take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봤을 때는 무언가 나를 수양하고 수련하고 이런 부분이 조금 답답하시고, 아, 정말 이 상황에서 이런 얘기 듣고 싶지 않고 막 이러다 보니까 새로운 부분에 대해서 확장하면 좀 괜찮겠지, 열정적으로 좀 무언가 해보면 되겠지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번 치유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변화를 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지금은 시기가 아닙니다. 내가 기대하는 그런 파워풀 체인지 있잖아요. 엄청난 그런 변화 같은 경우는 지금의 선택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쭉 내가 계속해서 노력해오고 바뀌어오고 그다음에 도전해보고 또 내 바운더리 내에서 이렇게 좀 다져가고 이렇게 하셔야지만이 변화가 있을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의 현실적이고 앞에 당면한 것들에 대해서 회피하려고 하지 마시고 거기에 대해서 화끈하게 이제 좀 직면해서 내가 이겨내려고 노력을 해보시고, 재미없다, 권태롭다 그러신다면은 좀 그 내에서 내가 변화시킬 수 있는 게 무엇인지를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신 다음에 변화에 맞닥뜨렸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앞으로는 조금은 큰 변화보다는 내 거를 유지하는 거에 있어서 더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시기가 아니라고 해가지고 시기가 안 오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 지금은 시기가 아니다라는 거를 카드가 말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카드 조언 잘 참고하셔가지고 그렇게 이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여러분들 뭐든지 잘하실 수 있지만 여러분들 지금은 열정은 열정으로 남겨두시고 그 열정을 내가 하는 일 쪽으로 쏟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잘하실 수 있을 거고요. 앞으로 더욱 또 재밌는 발전이라든가 그 다음에 재밌는 일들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이번 주 여러분들 다음번에는 꼭 극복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주 여러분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변화라든가 그다음에 사업 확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면서 한번 뽑으신 치유 여러분들 리딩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 남겨주시면은 카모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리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드들이 정말 좋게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은 왜 계속해서 암흑 속에 나를 가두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은 진행을 하시면은 무언가 노력해가지고 결실을 얻게 되실 건데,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건데, Luck is on your side가 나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새롭게 시작하는 환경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좀 여러분들에게 좋은 방향으로 갈 거라고 나와 있거든요.
다 new moon 카드들이 나와 있잖아요. 근데 full moon eclipse가 나오는 거는 이제 아무래도 이클립스라는 거는 개기월식을 뜻하기 때문에 정말 그 보름달이 차올랐다가 거기서 가려지는 현상이 나타나서 우리가 두려움이라든가 또 나무도 막 이렇게 이제 무서운 분위기, 음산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큰 일들을 해결하거나 당면을 하기 위해서는 좀 과정들이 어려울 텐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황이 왔을 때 너무 무서워지는 그런 시점이 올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두려워하고 회피하려고 하시는 경향이 생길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해왔던 부분들에 대해서 정말 잘 보상을 받을 거고, 혹시라도 만약에 내가 열심히 아무리 해도 뭔가 결과물이라든가 그런 게 없어서 권태로움을 느끼고 막 버리려고 했던 일들 있잖아요. 그거 버리지 마세요. 여러분들 정말 열심히 하시면은 여러분들한테서 아주 큰 힘이 급작스럽게 다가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사업 확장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앞으로 잘 될까 안 될까 이런 것들 다 준비해놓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완숙한 준비와 생각 끝에서 시작하셔야 되는 그런 성격일 수 있는 가능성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아무래도 여러분들께서는 뭐랄까 생각 때문에 놓치시는 게 많아왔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많이 빨리 기회를 잡아서 앞으로 몇 개월간은 좀 고생을 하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특히나 그렇잖아요. 몇 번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잖아요. 또 내 과정 자체는 어려울 것이다라는 거. 근데 그게 끝나고 나면은 여러분들 잘 되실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네, 정말 사업에 대해서 자신을 믿으시고 밀고 나가시면 정말 좋은 결과가 일어나실 것 같습니다. 꼭 좋은 결과 있으셔가지고 저한테 좋은 피드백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거를 바라면서 3번 치유 여러분들 리딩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의 사업 확장이라든가 변화라든가 이직이라든가 뭔가 일적인 변동을 위해서 우리 생각하시면서 4번 뽑아주신 치유 여러분들 리딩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한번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4번 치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언가 생각적으로라든가 이런 것들이 완성이 돼 있다라기보다는 여러분들의 자신감이라든가 그 다음에 원래 좀 벌려놓고서 수습을 하셔야 되는 분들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무것도 없는 이런 이제 New Moon 카드에서 사자자리 카드 나와 있기 때문에 열정을 가지고 출발을 하는 여러분들의 용맹함이라든가 자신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와 있고, 카드에서 종용하는 것 또한 Confidence is your key to success 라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신감으로 먹고 사는 사람인데 자신감을 깨버리는 행동을 하게 된다면 안 된다라는 카드가 나와 있고, 역시나 역시나 Show the world the real you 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세상에 당신을 증명해 보일 필요가 있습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증명을 하냐, 마구잡이로 하겠다 이런 것들로 증명을 하는 게 아니라 결과물도 아니에요. 지금 봤을 때는 communication is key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시작을 하면서부터 사람들과의 그런 소통이라든가 내가 이러이러한 일을 할 거고 계획적으로 어떻게 할 거니까 나는 이렇게 지원받고 싶어. 그리고 어떤 일을 할 거니까 응원받고 싶다. 이런 식으로 무언가 하게 된다면은 여러분들은 자신감만 잃지 않는다면 추진력이라든가 에너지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잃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응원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의 말씨, 말씀, 그 다음에 소통에 따라서 정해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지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다만 여러분들은 좀 그런 건 있어요. 벌려놓고 에너지만 충만하고 에너지가 확 꺼질 수도 있는 그런 경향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조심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내가 하나 정해놨으면은 그런 계획에 맞춰가지고 쭉 밀고 나가시고 그거를 용두사미가 되지 않게까지 끌고 나가시는 게 주 조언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믿어 의심치 마시고 다만 주변 사람들을 잘 설득해 보시면서 나의 그 리소스, 그러니까 에너지 자원으로서 끌어들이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힘의 그런 근간을 만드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변 사람들이 응원을 하게 만드시고 그렇게 한 다음에 좀 일을 진행해 보신다면은 여러분들은 하시는 일에 있어서 정말 잘 되실 수 있을 것 같고 이직이라든가 학업을 변동을 한다든가 과 변동이라든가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주변 사람들 잘 설득해 보세요. 나의 열정을 잘 보여주시고 자신감을 잘 보여주시고 끝까지 유지해 나가신다면 여러분들은 크게 되실 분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꼭 잘 되셔가지고 좋은 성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러길 꼭 바라면서 4번치 여러분들 리딩 마치고요. 여러분들 혹시라도 진로 상담이라든가 이런 것들 필요하시다면은 아래에 있는 링크를 통해 가지고 연락 주시면은 저한테 디테일한 상담 받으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연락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4번 리딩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